자, 요거 한번 좀 봐보시면 전체 집합이 일부터 오까지밖에 안 돼. 원소가 다섯 개밖에 없는데 X가 A랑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니까 겹치는 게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B랑도 얘들아 겹치는 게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A랑 B랑 무언가 얘들아 겹치는 게 있기만 하면 되는 뭐 요런 이제 순간으로 너희가 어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문제가 좀 어려운 게 경우의 수 입장에서 이 때문에 문제야. 이. 요 이는 A도 갖고 있고 B도 갖고 있으니까 만약에 얘들아 이가 X에 들어가 버리면, 그러니까 참 이게 합의 법칙으로 너희가 좀 풀어줘야 되는 건데, X가 이를 가져버리면 나머지 원소는 얘들아 같든 말든 아무런 상관이 얘들아 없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미 X는 A랑 교집합, X는 B랑 교집합 중에 누군가 갖고 있으니까, 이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를 X에 넣어주는 순간 X는 이 조건이 게임이 끝났어. 그냥 나머지 얘들아 일, 삼, 사, 오 중에 그 누군가를 뭐 갖거나 말거나 갖거나 말거나 <clears throat> 열여섯 가지가 얘들아 나오게 될 것이고, 근데 만약에 이제 이제 이가 X에 들어가는 걸 첫 번째 합의 법칙으로 잡았으니까 이가 X에 들어가지 않아. 그럼 X가 A랑 교집합이 있긴 해야 되는데 이를 안 갖고 있으면, X가 이를 안 가져버리면 반드시 X가 일은 가져줘야지 되지 않겠니? 이거 괜찮니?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중에 X가 이는 안 갖고 얘들아 일은 가져야 A랑 교집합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얘들아 너희가 X가 삼과 사를 둘 다 갖지 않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삼과 사 중에 적어도 하나는 너희가 가져줘야지 되는 거 맞아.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X가 B랑도 교집합이 있어야 되는데 이를 X에 안 넣기로 했기 때문에 너희가 이제 삼과 사 중에 적어도 하나는 너희가 가지고 있어줘야지 되겠더라. 맞니 얘들아? 그러니까 X가 오를 갖든 말든 상관은 없는데 삼과 사 중에 적어도 하나를 가지니까 요걸 너희가 얘들아 좀 잘 처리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자, 삼도 갖거나 말거나 사도 갖거나 말거나 해서 전체 경우의 수를 여덟 가지라고 봐보자. 삼과 사 중에 적어도 하나를 가져야 되는데 그 일단은 삼, 사, 오를 내가 오엑스 처리를 해버리면 일단 X집합의 개수가 여덟 개는 나올 텐데, 그 중에 너희가 얘들아 이런 경우만 빼주면 되잖아. 이런 경우 삼과 사를 둘 다 안 가져. 오는 갖거나 말거나 상관이 없는데 삼과 사를 둘 다 안 갖는 두 가지만 빼주면 여섯 가지가 나오게 되겠지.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합의 법칙으로 십육이랑 육이 더해주니까 이십이. 얘들아 물론 집합 문제지만 경우의 수의 이 합의 법칙을 너희가 크게 두 가지로 좀 나눠서 얘들아 푸는 과정을 어, 따라 해봤으면 좋겠어.